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나에게 꼭 붙어 있으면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저기 아름다운 보랏빛 열매처럼 나에게도 열매가 있었으면 귓가에 들려오는 예수님 목소리
뭐라고 하세요?
나에게 꼭 붙어 있으면 너에게 열매가 열릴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너에게 열매가 열릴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우리 이 시간 자리에 앉아서 마지막 찬양. 우리가 꼭 붙어 있지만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또 우리를 꽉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마음의 문 두 손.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드셨어요.
아이, 잘했어요. 오늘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말씀은 이따가 같이 읽어볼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어디에 달려서 돌아가셨지?
십자가.
맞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 그런데 돌아가시고 끝났을까?
어떻게 됐어요?
다시 살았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멘. 며칠 만에 살아나셨는지 기억하는 사람?
삼 일 만에.
와, 우리 유치부 멋있다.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나님께서 한 모임을 만드셨대. 어떤 모임일까? 어떤 모임이냐면, 오! 그림 보면 딱 알겠죠? <laughs> 맞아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만들으셨어요. 교회를 세우셨어요. 우리 친구들 여기가 어디예요?
교회요.
교회 왔어요. 우리 교회에서 뭐 해요?
예배드려요.
예배드려요. 두 손 모으고 뭐 해요?
기도해요.
어, 기도해요. 맞아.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요. 그리고 뭐 해요? 다른 사람들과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나눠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 예배만 드리라고 교회를 만드셨을까요?
아니요.
어, 어떻게 알았지? 하나님께서 교회에 원하는 게 있으시대요. 어떤 걸 원하고 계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말씀의 손 쫙 펼칠 준비. 손에 쥐고 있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자, 말씀의 손 펼쳐라.
예!
다시 한 번 더. 말씀의 손 펼쳐라.
예!
멋져요. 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삼으셨느니라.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아, 잘했어. 와, 오늘 일부 친구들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훌륭해요. <laughs> 자, 오늘 말씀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대요. 친구들 머리 있죠?
네.
머리 어디 있어요? 한번 가르쳐볼까? 여기 있어? 하연이 머리 어디 있어? 예쁘게 앞머리도 있지? 앞머리를 걷은 머리. 여기 머리가 있어요. 머리가 하는 일이 뭘까?
생각.
생각, 생각도 해요. 머리가 하는 일 중에 중요한 일이 뭐냐면요. 바로 명령을 하는 일이에요. 어떤 걸 명령할까? 맛있는 음식이 보-, 있어요. 어, 너 저거 봐봐. 머리가 명령을 해요. 어, 너 지금 배고파. 저거 손을 집, 손을 펴서 저거 집어. 그리고 입에다가 넣어. 먹어. 이거를 다 누가 명령하는 거예요?
머리.
머리에서 하는 거예요. 뇌에서, 머리에서 그런 것들을 다 명령해요. 머리가 명령하지 않으면 전도사님 손도 발도 움직이지 않아요.
신기하죠? 어, 나중에 다 배우게 될 거예요. 머리가 명령을 해야지 우리의 손도 우리 발도 우리 몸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교회에 무엇이라고 하셨다고요?
머리.
교회에 무엇이라고 하셨다고요?
머리.
머리라고 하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머리라면 우리는 누, 뭘까? 우리는 뭘까? 고준호 오빠 이거 읽어주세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손과 발.
어, 맞아요. 전도사님이 한 번 더 읽어줄게요. 우리는요, 예수님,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손과 발이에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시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손과 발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전도사님이 첫 번째 창문을 열어볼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교회에게 원하시는 것 첫 번째, 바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손과 발의 역할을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누가 창문 하나 열어줄래? 어, 채린이가 열어주세요. 자, 우리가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제일 먼저 해야 할 거 무엇일까요? 같이 어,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까요?
예배.
예배!
예배.
예배!
예배.
우리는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리는 건 내가 주머니에 지금 장난감이 있어. 그런데 가지고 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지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내가 이 마음을 꾹 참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거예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지 않고 열심히 찬양하고 열심히 말씀을 듣는 거예요. 이런 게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교회 가기 싫어. 나 너무 잠을 자고 싶어. 어제 정말 늦게까지 아빠랑 엄마랑 형아랑 동생이랑 게임하고 놀았단 말이야. 그래서 나 너무 늦게까지 자고 싶은데 어디 가야 돼? 교회 가야 돼. 교회 가서 예배 드려야 돼. 그럼 어떡해요? 잠을 이겨내고 말씀 들으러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친구가 옆에서 장난치자고 막 건드려요. 자, 같이 놀고 싶어요. 하지만 그렇게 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애쓰는 것. 이것이 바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돼요. 자, 두 번째 창문 열어줄 사람!
덥니? 자, 한이야, 두 번째 창문 열어주겠어? 알았어. 하윤아, 하윤, 하윤이 열어줄래?
사랑.
어, 너 이거 하고 싶었구나. 자, 두 번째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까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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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께서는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 준호가 아까 기도했죠. 예수님을 닮는 친구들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죠. 우리 준호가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옆에 있는 친구에게 또 옆에 있는 선생님에게 우리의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야 돼요. 서로서로 칭찬해요. 서로서로 사랑해줘요. 예수님을 닮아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칭찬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을 귀히 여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하시고 또 서로 사랑하고 서로 세워주기를 원하고 계세요. 마지막 창문을 올려주세요. 옳지.
사랑, 사랑,
자, 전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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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사랑.
뭘 자랑하는 걸까? 아, 나 어제 옷 샀잖아. 그래서 주일에도 오늘 딱 교회 입고 오려고 안 입고 있다가 오늘 딱 입었어. 나 새 옷 샀어. 어때? 자랑하는 거, 이런 거 자랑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런 거 자랑하는 거 아니고 뭘 자랑하는 걸까?
예수님.
<gasps> 알려가지고 누구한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한테.
Good. 맞아요. 누구를 자랑해요? 누구를 자랑해요?
예수님.
예수님, 나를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해주시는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어, 서로 사랑했다면 이제는 그 예수님을 어디로 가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에게 가서, 어린이집에 가서, 학원에 가서 친구들에게, 어른들에게 우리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좋은 분이셔. 우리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대. 그리고 다시 오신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안 돼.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천국에 가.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어. 구해 주실 수 있는 분이야. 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해야 돼요. 자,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교회의 머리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뭐라고요? 손과 발.
<laughs> 맞아요. 손과 발이에요. 우리는 그래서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야 되는 거예요. 자, 우리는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배.
한 번 더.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려요.
예배드려요. 자, 두 번째, 서로서로 사랑해요.
서로 서로 사랑해요.
세 번째, 예수님을 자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와 목적은 바로 교회이신 예수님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서 예배드리고 서로 사랑하고 세상 가운데 예수님을 드러내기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교회로, 그리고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입니다. 우리 친구들, 교회이신 예수님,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늘 기억하고 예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함으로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세상 가운데 자랑해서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예쁨 유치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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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같이 기도다리. 자, 이 시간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해야 돼요. 최선을 다해서 어, 가지고 놀고 싶지만 꾹 참고 기도다리하고. 그렇지. 기도손, 기도는 전도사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서로 사랑하며 예수님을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들은 이 말씀 우리 예쁨 친구들 꼭 기억하여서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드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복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